깜팽, 오랜만이야?
네. 오빠,
인사, 인사를 한번 해줘요. 어?
오빠 왜, 왜, 왜 시골 가서 살아요?
아니, 아니, 인사를 먼저 한번 해줘, 인사. 어?
<laughs>
Hello 한번 해줘야지, hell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즘 영어도 배운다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아니, 지금, 지금.
아, 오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빠.
왜? 또 왜, 또, 또, 또 둘이 무슨 이야기 했어, 또? 어? 깜팽 결혼해? 아니야?
No.
왜 오빠 시골 가서 살아요?
어? 아니, 오빠 시골 가는 거 말고 깜팽 남자친구는 결혼 언제 할 거야?
몰라요.
결혼 왜 몰라요, 야? 어?
가방 지금 결혼 안, 안 와. Don't wanna get married now.
못하이? 왜 못하이?
Die, die.
다이. 말을 해봐, 그럼.
그런데 지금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아니야?
음.
그럼 언제?
음, 서시 서하.
사우시 사우하?
서시 서하. 오케이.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때 결혼하고 싶다고?
네.
내년 다섯시.
그 사우시 내년이잖아.
서하. <laughs> 서시 서하.
<laughs>
서시 큰 서하.
그 좀 있으면 이제 타오레오다.
오케이. 누구 말 타올려?
어? 라오스, 라오스 여자 사우시 사우 하면은 타오레오지.
누, 누, 누구 말 타올려?
그지? 그지 남풍아.
네.
응. 왜 이제, 이제 물어봐.
아니, 가면 생각 아직 타올.
왜 뭐, 뭐.
난 여보.
뭐 뭐 주 에 또.
남풍 말 오빠 시골 가서 살, 살아요?
남풍, 남풍이 그래? 오빠 아직 결정을 아직 다 못했는데 그걸 언니한테 왜 말해, 남풍아?
오빠 마요 시골 가요.
어? 아니, 시골 간다고 말은 했는데 아직 결정을 아무것도 못했는데, 남풍아.
왜?
남풍, 남풍 시골 가고 싶어?
네.
왜 시골 가고 싶어? 도시가 더 좋잖아. 도시 깨끗해요.
깨끗해요. 리리다다 없어요.
남풍 지금 얼굴 봐봐. 도시 와가지고 남풍 얼굴 깨끗해졌어, 안 깨끗해졌어? 어? 시골 가면은 또 더 다 여드름 여드름 다 날 건데.
오빠 슬퍼약 응,
응? 슬퍼약? <laughs> 슬퍼 슬퍼약은 뭐야?
슬 슬퍼요.
어? 왜 슬퍼?
영영 죽어요 했어.
영인 죽었어? 언제?
오늘 네.
오늘 죽었어? 강아지 한 마리?
네.
아유,
어제 아파요. 오늘 죽어요.
어제 아팠고 오늘 죽었어?
그러면 오빠 언제 벤티안 와요?
비엔티안 언제 오냐고? 시골도 아직 안 갔는데 비엔티안으로 언제 와?
아, 오빠, 오빠 생각에 몇, 몇 월 오빠.
만약에 시골을 가면 집을 살 돈이 있어야 오지.
왜 오빠 시골 가요?
이제 집 사고 싶은데 돈 없어요 하니까 시골 가야지.
오빠 돈 많이 있어요.
어, 내가 돈이 어딨어.
오빠 너무
뱅크.
응?
은행 많이 많이 있어요.
뱅크 은행 많이 많이 있어. 남풍한테 물어봐봐. 남풍 오빠 돈 많이 있어?
아,
오빠 너무 건전.
어 그래 오빠 너무 좀 그거 아 이거 팔찌?
이거 너무 비싸요.
이거는 얼마 안 해. 이거 이거 갖고 집 어떻게 산대. 그지 남풍아?
네. 오토바이가 안 돼, 누.
사람 이거 있어요. 부자 사람.
아 부자 사람만 있는 거야?
라오스 생각. <laughs> 누구 이거 있어요.
다 없어 생각은.
부자.
누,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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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너무 다 있어요.
빨리 남자친구 만나갖고 빨리 결혼해.
어, ใจเย็นๆ 오빠.
그 거의 혼자 힘들 거의 혼자 힘들어 죽겠다. 저기 폼 대학교 가요. 대학교 이번에 학비 얼마 나온지 알아? 돈 내요?
몰라요. 몰라요.
하란 하란.
오, 너무 비싸요. <laughs>
집값 얼마인지 알아?
몰라요.
집값 매달 저기 시센 내야 되냐 남풍아? 수도세 전기세 하려면 시센 내야 되잖아.
지란.
같이 내는 거니까 매달 시센 빠이빠이 해야 된다.
오빠 왜 컴팽 돈 안, 안 줘, 안 줘.
흥도 오빠노
어 맞아. 저기 풍도 용돈 주라고 지금 전화 왔어.
컴팽, 컴팽 혼자 오빠 안 줘요?
컴팽 왜 줘?
난요.
컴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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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돈을 내가 왜 줘? 깜팽 저기 일해가지고 해야지. 깜팽이 나를 줘야 된다니까 지금 상황이.
캄팽 부자 와요.
우리 어 우리가 너무 지금 힘들어.
어, 핸드폰도 두 개 있어요.
핸드폰 두 개나 있어?
오빠, 남풍 세 개 있어요.
핸드폰 남풍 핸드폰 세 개 있냐?
왜 남풍 아이패드
No.
어?
있어요? 컴팽 아이패드 없어요.
핸드폰 능 이거 능 옛날 핸드폰 그냥 사진 봐요.
응, 그냥 그냥 그러니까
아직 능 그냥 영화 봐요.
공부해요 진짜.
네, 공부해요.
공부해요잖아 하나는. 패드는 공부하려고 산 거야.
아니라 여러분 마요 남풍 너무 부자요.
여러분 <laughs> 남풍 부자.
캄팽 나 봐요.
남풍
어? 아이.
남풍 금 있어요. 차 있어요. 집 있어요.
그러면 용돈 줄 테니 깜뺑 그러면 용돈 줄 테니까 비디오 하고 라이브 할 때 와.
집 어디?
용돈 줄게.
얼마예요?
어?
<laughs> 오빠 얼마예요?
<laughs> 능스몽 능센. 능스몽 능센이면 very good이지 남풍아.
네.
여기 능스몽 능센 어떻게 해?
너무 조금 능세 능수몽.
능센 오빠도 일해요.
어떻게 너무 조금해. 일에 가서 그러면 일하면 능무 능센인데 뭘.
No, 능무 세 아니에요.
그러면 능무 타고 다녀야 돼.
능무 백십 반.
능무 배시판이야?
능무 백십 반.
백시 그 클램브.
어? 그 요즘에 저기 뭐지 한국어 공부하고 영어 공부하고 열심히 하고 있어?
네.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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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려워요.
근데 왜 근, 근데 한국말을 왜 안 해? 한국말 해야지.
몰라요.
응.
한국만.
어, 진짜요. 한국어 진짜요.
저기 저기 한국 남자친구를 한국 신랑을 만나면은 빨리 하는데, 그지?
어려워요. 누구 빨리?
깜팽 한국 신랑 만나요 하면 한국어 빨리 빨리 할 수 있는데.
몰라요. 오빠가 마요. 깜팽
신랑 뭐?
어?
What what 신랑?
바오 그래 나 아미 블랙 감사합.
아유, 내년에는 지금 올해 지금 짜이 엔진 말고 지금, 지금 올해 지금 시든 남았잖아, 남풍아.
ใจเย็นๆ 오빠.
십, 십일, 십이. 어? 쌈돈 남았냐? 쌈돈 남았잖아. 내년에는 꼭 결혼해. 그냥 아무하고 결혼해.
오.
나 너무 힘들어. 어?
지금 가맹
그, 그 아무하고나 결혼해가지고 저기 엄마 용돈 좀 줘.
가맹 가맹 결혼했어요. 오빠 안 힘들어요?
컴펜 결혼했어요. 오빠 안 힘드냐고? 아니, 이게 엄마 용돈을 좀 주라고.
왜 오빠 안 힘들어요?
그러면 덜 힘들지.
이 오빠 왜 알아요? 가맹 남편 돈 있어요?
뭐, 너, 어, 내가 어떻게 알아?
왜? 왜? 왜?
아니, 결혼을 하라고. <laughs> 왜 남자를 안 만나냐고.
ใจเย็นๆ
ใน
아,
오빠.
โบในโบ มีบาร์ตะกี้เฮือนเลยเลยแหละ
진짜. 짜이엔년은. 오빠는 제 깜팽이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어.
เพิ่มปริคเลยเหรอ
어? 깜팽, 깜팽.
어떻게 깜팽 너무
서시서하만 했어요.
저시자 하네 슬랍 어서 여즈.
음, 싸우시, 싸우, 싸우서 사람, 사람 없어요.
괜찮아. 혼자 있어요. 괜찮아요. 혼자 있어요. 괜찮아요. 뭐 빼냐? 엄마 같이 시골 <laughs> 시골 가요.
왜? 왜? 뭐 เป็น 무시 건.
그럼 같이 가. 그러면, 그러면 우리랑 같이 시골 가게. 월급 줄게. 비디오하고 월급 줄게.
오빠 먼저 가요.
어? 월, 월급 줄게. 저기 능, 능드언, 능드언 해가지고 능드언 저기, 에?
오빠 먼저 가요. 할란? <laughs> 왜 능란 왜 조금?
능난. 밥, 밥 줘요.
깜맹 밥 있어.
밥 줘요. 저기 뭐지? 맥주, 맥주도 저기 하, 하무, 하무능.
아니요.
<laughs>
맥주 팁, 밥 팁, 월급 아니에요.
맥, 뭐? 월급 아니야.
오빠 깁 팁. 오빠 오케이 뭐.
No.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이제 저희가 시골에 가려고 남풍하고 이제 저희가 시골에 가볼까 생각을 하고 의논도 많이 하고 생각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이게 뭐 하루 이틀, 이게 제가 하루 이틀 생각을 한 게 아니고 많이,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한 몇 달, 몇 달 동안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몇 달 동안 생각을 하고 이제 남풍하고 의논을 했는데, 일단은 뭐 한 삼분의 이 정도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이제 시골로 가서 처갓집으로 저희가 바로 이사를 가는 게 아니고, 일단은 그 타케크라고 도시가 있거든요. 도시에 가가지고 그 집이 있는지, 저희가 살만한 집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거기에서 장모님 댁까지 한, 한 시간이 조금 안 걸리거든요. 원래 길이 좋으면은 한 이삼십 분이면 가는데 길이 안 좋아가지고 한 시간 정도 생각하고 장모님 댁에 이제 들어가야 하는데, 제가 포기할 수 없는 게 인프라 같은 것들. <laughs> 너무 시골로 들어가 버리면은 인프라 같은 거를 제가 다 포기를 해야 돼서 일단 가가지고 어, 싼 좀 저렴한 방이 있는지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시골로 가는 이유는 남풍이 여기 도시에서 조금 힘들어해요. 이제 뭐 다 좋죠. 뭐 삶의 질이나 삶의 방향 뭐 이런 거는 다 좋은데, 남풍이 일단 지금 당장 여기를 조금 친구가 없으니까 조금 힘들어하고, 이제 저만 보고 살아가는 건데, 어차피 저도 여기에 뭐 친구가 물론 이제 한국 분들이 계시죠. 한국 분들이 계셔서 저는 조금 낫지만 남풍이 친구가 없으니까 친구가 있는 시골로 이제 가고 싶어 하는 것 같고, 요즘에 남풍이 저게 좀 있었습니다.
뭐 그냥 나버리는데 어.
어려워요. 와, 크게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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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어려워요.
그 임신 때문에 우울증이 조금 와가지고 요즘에 많이 조금, 많이는 아니죠. 요즘에 조금 이제 우울해 하더라고요. 이제 뭐 표시는 안 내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죠. <laughs> 표시가 나죠. 아직 남풍이 나이도 어리고 이제 이거 가지고도 진짜 설득도 많이 하고 말도 많이 했어요. 남풍아, 이거는 좀 기다려야 된다. 이제 하늘에서 점지를 해줘야 아이가 생기는 거지. 너무 초조해 하지 말자. 그런 이야기도 많이 했거든요. 이게 참, 아, 참 어렵습니다. 시골을 이제, 그리고 남풍이 지금 자가를 원하고 있어가지고, 남, 남풍이 원하는 자가는 뭐 좋, 너무 집이 좋고, 어, 너무 좋은 데를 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 집을 원하는 거예요. 남풍은 뭐 아무 데나 상관없다고 말을 하거든요. 시골이든 도시든 어디든 상관없다고 말하는데 이제 본인 이름으로 된 자가를 <laughs> 원하는 거죠.
저희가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마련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부족한 돈은 어, 지금 살고 있는 집세나 어, 생활비로 좀 세이브를 해가지고 같이 모아간다는 어, 의미도 조금 주고, 이렇게 해야 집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영끌 해가지고 그냥 다 땡겨오면은 집 한 채 사지 않을까요? 집 한 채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그러게 해가지고 모든 게 딱 집만 사놓고 나머지 일들이 다 틀어져 버리면은 정말 저희가 살아가는 게 힘듭니다. 그래서 시골로 가볼까 생각을 하는 거니까요. 지난번 라이브를 하면서 우리 시청자님들이 한 이천 분에서 삼천 분 정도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의견을 주셨거든요. 시골로 가야 한다, 가면 안 된다. <laughs> 정말 많은 의견을 주셔가지고 저도 참 많은, 많은 생각을 더 하게 됐죠. 근데 뭐 시골 가가지고 계속 사는 게 아니고, 일단은 가서 저희가 방 한 칸을 만들기로 했으니까 방 한 칸을 만들고, 어, 영상도 좀 찍고요. 그 컨텐츠도 좀 살려보고 이제 이렇게 하고, 또 저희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만약에 남풍이 좀 더 이제 임신이 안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검사를 뭐 받아볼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한국에 들어가 가지고 한국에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좀 이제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당장 뭐 가는 게 아니고 시골 가서 시골 집이 정리가 어느 정도 되면은 겨울 지나서 한 이제 날씨 좀 따뜻해질 때쯤, 작년 겨울에 한국에 갔을 때 저도 힘들고 남풍도 진짜 힘들어 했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좀 풀리면은 봄 정도에 해가지고 벚꽃 필 정도 해가지고 한국에를 한번 갔다 오는 것도 괜찮다 싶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저번에 갔을 때는 저희가 저번에 한국에 갔을 때는 한 달 정도 있었거든요. 한 이십 일 정도 있었는데, 이제 이번에 들어가면은 보통 남풍이 비자가 나오는 게 세 달 정도 나옵니다. 구십 일. 구십 일 정도 나와서 한 두 달 정도 머무를 생각입니다. 꼭 시골을 간다고 해서 시골에만 주구장창 사는 게 아니고 이제 또 일이 생기면은 비엔티안에 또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비엔티안에는 아파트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단기로 한 달, 두 달 살 수 있는 데가 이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집만 가져와 가지고 또 비엔티안에 일이 생기면은 와서 한 달, 두 달 또 살다가 또 시골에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 샀어?
아직 아마 이거
아직 하면 어떡해. 어?
이거 너
ชิมได้นะพี่ มีอ่าเจ็ดสิบพันแสนสามสิบพัน
뻥 키와. 네, 오빠 무엇을 먹고 싶어요?
오빠 여기 있잖아.
조금요. 오, 다 맛있어요.